어, 자신을 비건 채식주의자라고 소개한 아, 러시아 여배우 카밀라 씨가 추천한 이 디톡스 주스는 매우 과학적입니다.
Hello, my name is Camila. Uh, I'm singer. Uh, I make music by myself. Yes, pineapple, turmeric, ginger, lemon, strongest fat burning detox drink for extreme weight loss.
어, 섭취 결과 명확히 감량 효과를 체험했던 사람들의 사례는 별도로 기재합니다. 사람마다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А, чтобы сделать соус, вам нужны ананас, яблоко, инжир, свекла, лимон и куркума.
재료 소개합니다. 혈관 청소하는 그룹이죠. 한 쌍 오이와 구연산. 오이와 구연산을 함께 섭취하시면 아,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큽니다. 검버섯이나 기미, 오이와 구연산을 많이 드시면 아, 피부가 예뻐집니다. 그 다음 그룹은 아, 생강, 후추, 강황. 이 그룹은 향신료죠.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는 물질들입니다. 잠자는 무기력한 소화기들을 깨워서 일을 시킵니다. 특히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강황은 간 기능 회복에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 그룹이 파인애플하고 레몬, 자몽, 가장 중요한 과일들입니다. 당뇨를 가지고 계신 분이나 다이어트를 하실 때 이 세 가지의 과일은 아주 필수인데요. 특히 파인애플은 단백질 부유물까지 분해시키죠. 질긴 고기에 파인애플 몇 조각을 넣어서 재워보세요. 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먹기 좋게 변합니다. 그 정도로 파인애플은 딱딱하게 경화된 단백 노폐물들을 깨뜨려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껍질입니다. 껍질을 끓여서 마셔야 하지만 재배 과정에서 농약 오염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직접 길러서 파인애플 껍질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꼬다리를 따서 컵에 담궈 놓으면 며칠 후 뿌리가 나옵니다. 뿌리가 나오면 이렇게 심으세요. 심으면 잘 자랍니다. 여기서 파인애플이 또 생깁니다. 이 깡치 부분 있죠. 어, 여기 이, 이 부분이 가장 아, 훌륭한 성분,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근데 아, 딱딱하고 식감이 안 좋아서 믹서기에 가니까 에, 이 깡치도 같이 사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이까지. 자, 레몬 한 개하고 자몽 한 개가 약 이백 밀리리터 정도 착즙이 됐어요.
이렇게 하면 아, 약 이 리터가 나옵니다. 아, 이 리터는 생수병 큰 병으로 한 병입니다. 어, 한 번 만들어서 이 일 동안 드시는 겁니다. 하루 일 리터를 드십시오. 모든 재료는 하루 작업을 하셔서 이 리터 만들 양만큼 지퍼백에 넣어서 몇 개를 얼려 놓으세요. 재료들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 어, 인체 흡수력이 더 좋아집니다. 한번 만들면 이 일을 드시니까 이 일마다 냉동고에서 지퍼백 한 개를 꺼내서 믹서기에 넣으시고 향신료 가루들만 첨가하시면 아주 간편하게 디톡스 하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 라시.